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아전람에서 주최하는 레저 박람회 한번 구경 왔습니다.
2인 정도가 충분히 취침할 수 있는 변환 베드의 사이즈는요, 1050에 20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 여기 오니까 지금 엄청난 차들이, 카라반이라든가 캠핑카들이 엄청 많아요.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는 차를 만드는 사람이니까 한번 카라반 위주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르노 마스터 차량을 캠핑카로 개조한 겁니다. 안에는 많이 못 들어가고요. 실내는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신발 벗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가세 포함해서 4,730만 원이고요. 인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5,190만 원짜리입니다. 보실 때 항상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지 아니면은 부가세가 별도인지 항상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공간 한번 보시고요. 르노 마스터 메탈 2네 보니까요. 고급형이고 6,300만 원이에요. 실내 한번 잠깐 볼까요? 안에는 못 들어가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 있고요. 이쪽에는 뒤에는 보시게 되면 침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보니까는요. TV도 있고요. 서랍장도 저 위에 있고요. 상당히 갖고 싶습니다. 르노 마스터 메탈 1이고요. 가격은 6,370만 원이에요. 세액 포함해 가지고요. 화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실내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엔 TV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도 이쁘게 해놨네요. 보니까는요. 숨어있는 공간이 있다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 보니까는요. 이쪽에 요게 덮어지면은 침대가 되나봐요. 그랜저 스타렉스로 만든 거네요. 가격은 7,650만 원이에요. 세액 포함이고요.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좀 사람이 있어서 많이는 못 찍을게요.
보통 이제 짐 넣는 용도로 많이 쓰시는데
모습은 이런 모습이네요. 쭉 한번 찍어 볼게요. 이버코 차량인데요. 지금 안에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안에는 못 보고 있어요. 좀 이따가 한번 들어갈 건데 일단 겉모습부터 한번 보세요. 차 엄청 큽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자전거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뒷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차량 가격은 1억 3천 얼마더라고요. 차량 가격은 1억 3,900만 원이고요. 한번 실내 한번 볼게요.
어우, 저 위에 보니까 침실도 있고요. 운전석 한번 보시고요. 이쪽에 모니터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따로 있고요. 이쪽에 싱크대 설치되어 있네요. 이쪽은 화장실이고요. 아, 이쪽에도 침실 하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눈으로만 보시는 겁니다, 오늘은요. 이쪽에 샤워부스 있습니다. 지금 거는 봉고 3고요. 봉고 3로 개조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 갖고 6,890만 원이고요. 이쪽 뒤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있고요. 아까 보니까 이쪽에 화장실 있더라고요. 세면대도 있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은 침대가 지금 이렇게 누워져 있습니다. 이 차량도 역시 봉고 3로 개조한 건데요. 차량 가격은 7,600만 원이고요. 부가세 포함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바깥에는 이런 식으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데 만들어 놨고요. 또 씻을 수 있는 데도 만들어 놨고요. 이쪽은 창고 비슷하고요. 안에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안에 계셔가지고요. 더 이상은 못 찍겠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780만원 부가세 포함 차량이고요. 실린더 안에 볼게요 한번요. 이쪽에는 지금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아까처럼 뭐 샤워실이겠죠, 그죠? 실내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아, 저 위에도 또 침실이 있네요, 보니까는요. 이번에 좀 귀여운 캠핑카 보여드릴게요. 아까 물어보니까는 티볼리 갖고도 견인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가격은 월 29만 5천원에 60개월 할부니까는 계산 한번 해보세요. 아, 여기 가격이 있네요, 보니까는요. 네. 실내 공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에어컨도 있는 것 같아요. 차량 가격은 60개월 장기 할부로 52점. 실내 한번 볼게요. 이쪽에 샤워부스 있고요. 화장실 있고요. 침실 있고요. 이 차는 카라반이에요. 가격이 써있나 본데 한번 보세요. 참고 한번 하세요. 제일 큰 차인데요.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원체 많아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그냥 카다로그로 구경하세요. 어쩔 수 없네요. 안에 사람이 원체 많아요. 로드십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6,890만원 부가세 포함이네요. 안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그냥 구경시켜 드릴게요. 아, 저쪽 안쪽이 침실인가 봐요.
로드십 350이라는 모델인데요. 가격은 부가세 포함 5,950만원이네요. 실내 공간 한번 보세요. 저 위쪽에 침실 있고요. 특이사항은 요 안에 침실이 하나 있어요. 1인용 침실. 애기들 좋아하겠더라고요. 밑에는 서랍 공간이고요. 로드십 420이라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6,490만원이에요. 부가세 포함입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시고요. 봉고 3를 개조해서 만든 차예요. 이 차는 특이 공간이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은 애기들이 좋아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끄럼틀도 탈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위쪽에는 제가 보기에는 침실 같아요. 스타렉스 캠핑 차량이고요. 한번 보세요. 침대 쭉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TV도 저쪽에 있고요. 낚시하거나 그런 분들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카라반이고요. 견인 장치로 움직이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1,680만원이고 부가세 포함이에요. 안에 한번 볼게요. 이 차는 수입차 같은데요. 그냥 한번 일단 카탈로그 한번 쭉 보시고요. 실내 공간은 지금 안에 사람이 계셔갖고 찍지 못했어요. 카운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대운모터스에서 만든 카운티 차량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가격은 3,200만원 부가세 별도인데요. 차량가는 별도입니다. 보시게 되면은요. 그리고 친환경 자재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안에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샤워 부스 이렇게 있고요. TV, 그리고 탁자 상당히 좋네요. 많은 분들이 카운티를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일단은 넓고 운행하기 편하니까는요. 그죠? 대운모빌스에서 만든 카라반 차량입니다. 국내 자체 제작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보시게 되면 차량 가격은 3,200만원에 부가세 별도예요. 한번 실내 한번 볼게요. 탁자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 뭘까요? 옷장이라든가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여기 보시면 팻말도 있고요. 이쪽에 샤워장 겸 샤워 부스만 있네요. 화장실은 미니 화장실은 없어요. 이쪽은 침실 같고요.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텐트 레일러라고 하나 봐요. 이 차량을. 위에는 텐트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위쪽에 에어컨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실내 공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렉스턴 스포츠 차량 갖고 캠핑카 만든 거예요. 차량 가격은 7,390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안 써있네요. 포함인지 비포함인지. 제가 기본 옵션을 못 찍었네요. 7,390만 원의 기본 옵션입니다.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젊은 분들이 엄청 많이 구경하셔갖고 지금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향을 따라서 딱
실내 한번 볼게요.
위에서 볼 수가
이쪽이 침실이고요. 이쪽에도 침실이 있습니다. 아, 잘 만들었네요, 진짜. 갖고 싶은 차입니다. 퀄리티도 좀 있고요. 아까 꼬마애가 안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꼬마한테 너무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이쪽은 운전석이고요. 보니까 운전석에서 이쪽으로 올 수 있게끔 그런 필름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쪽은 이불 들어가 있고요. 아, 여기 냉장고네. 보니까는요. 냉장고. 밑에도 보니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쪽에서도 열 수 있고 반대편에도 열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생각보다 왜 크냐 했더만은 뒤에가 확장형이네요. 확장형. 그랜드 스타렉스를 기반으로 한 업무차 겸 보니까 12인승 기반으로 만들었고요. 부가세 포함 6,890만원에 실내 공간 한번 볼게요.
어떤 거는 차 가격 같이 게 있고 어떤 거는 차 가격을 빼놓은 게 있고. 가격이 싼 거는.
여기 안에가 침실이고요. 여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렇게 쭉 있고요. 창문이 다 있어갖고 조금 시원할 것 같아요. 그죠? 탁자도 있고요. 아, 이쪽에 화장실도 있네. 보니까는요. 샤워실 겸 화장실. 그 위쪽도 보시게 되면은 침실이 되어 있고, 요게 위로 좀 올라와서 더 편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패널 여기 보이고요. 지금부터는 이쁜 카라반 볼 건데요. 가자에서 만든 거예요. 보시다시피 상당히 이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있고요.